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 6장 45절 52절 말씀을 통하여서 풍랑 가운데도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도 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 더 확실하게 느끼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복된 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상황의 바로 앞의 상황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상황이죠. 여러분들, 그 오병이어의 기적의 상황 가운데는 정말 놀라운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어떻게 보면 5,000명, 장정만 5,000명이니까 거의 한 2만 명을 먹이는 그런 사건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이 딱 앉아 있는데 만약에 오늘 하루 동안 한 번도 밥을 못 먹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찬양팀 중에 어떤 분은 하루 동안 밥을 한 번도 못 먹고 여기 찬양팀 연습을 하러 어떻게든 달려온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유부초밥을 딱 싸와서 먹는데 허겁지겁 먹고 거기다가 난 라면도 먹을래 <laughs> 하면서 라면까지도 먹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계속 굶는 상황에 누가 먹을 거를 주시는데, 우리가 요즘에는 이렇게 먹지 못하는 게 뭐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는 그런 분 있으면 바로 여기저기 뭐 정부에 이야기하면 도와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배고픈 상황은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밥은 다 드실 거예요. 예를 들자면이에요. 예를 들자면, 오늘 하루 종일 밥을 못 먹었어.
굉장히 배가 고파. 그리고 집에도 쌀이 별로 없어. 내일 뭘 먹어야 될지 걱정이 돼. 그런데 어떤 분이 먹을 거를 주시는데 이 광주리에서는 먹을 것을 계속 빼서 배가 부르도록 계속 먹는데 먹을 것이 계속 나와요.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양월순 권사님 어떨 것 같으십니까? <laughs> 야, 좋지라 하면서 아유 그러면 너무 좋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가만히 생각이 될 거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하면 야, 이제부터 내가 일하지 않아도 되겠다. 야, 저분만 붙잡으면 다 끝났다. 내 인생 진짜 끝났다. 우리 장경자 집사님보다 더 반찬도 잘하고 더 맛있고 더 <laughs> 요리를 잘해가지고 계속 놓여놓으면 나는 그분만 붙잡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병이어의 기적은 진짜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거기에 있는 풀밭에 앉아서 예를 들면은 지금 갈릴리 예수님을 쫄쫄쫄쫄 따라가다가 갈릴리에서 계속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지금 예수님이 요단 동편까지 갔는데 그쪽에는 이쪽이 왼쪽이 주거지역이 많고 북쪽이 좀 주거지역이 많으니까 이쪽에는 거라사 광인도 나오는 쪽이고 그 돼지를 키우는 그런 또 로마인들을 위한 돼지를 키우는 그런 쪽이고, 그러니까 거기까지 예수님을 따라서 쫄쫄쫄쫄 가면서 예수님의 그 목소리도 듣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집에서 멀어졌어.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기도 힘들고 날이 저물고 배도 고프고, 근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줘요. 와, 이런 역사가 없죠. 과거의 만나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을 40년 동안 만나로 먹였던 역사는 알고 있는데 그게 역사고 사실인 거를 아는데 내 눈으로 안 봤으니까 잘 못 믿겠는데 그래도 믿겠죠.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요. 사람들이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눈이 돌아가. 산송들 분, 우리가 눈이 돌아갈 때가 있어요. 우리 먹을 거, 뭐 흥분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명랑혼데이 게임하고 나서 선물 막 가져갈 때 저 선물 5개 가져가시라고 그러면은 막 들려가지고 가져가다 이거 놔주면 좋겠어 하면서 그럼 그래 네 가져가라. <laughs> 이게 뭔가를 가져갈 때 너무 좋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진짜 이상적인 상황이에요. 그죠? 누군가가 우리의 먹거리를 다 해결해 주는 상황. 정말 눈이 돌아가요. 여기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눈이 돌아갔어요. 근데 제자들도 더불어서 같이 눈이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유대 민족들이 이런 예수님과 제자들을 막 왕으로 추대하려고 해요. 와, 예수님이 제발 우리 곁에 머물러서 우리를 좀 먹여 살려주라고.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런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도 막 기도를 했는데 뭐가 막 일이 막 술술술 풀리기 시작해. 그러면 사실 예수님도 좋긴 좋지만 그 술술 풀리는 그 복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이 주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는 것보다 뭔가 밀려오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계속 막 널뛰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들이. 널뛰기를 하는 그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이 재촉해서 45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이 재촉하사라는 단어가 막 예수님께서 떠밀어 가지고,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은 난리가 났거든요. 사람들은 난리가 나가지고 어떻게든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의 먹을 걸 챙겨달라고, 이런 왕이 없다고 하면서 하는데 그 상황을 빨리 피하는 거예요. 빨리 피하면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팍 떠밀면서 배를 타고 쫙 보내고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칩니다. 산으로 도망쳐가지고, 도망치는 게 아니고 46절에 보니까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산으로 가고 사람들은 또 그 먹을 거를 가지고 헤어지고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닷가의 한복판에 가는데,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 딱 보여지는데 제자들 가운데 48절에 보니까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우리 각자의 인생을 떠밀듯이 사실 보내긴 보냈어요. 탁 보내고 탁 보내고, 여보 잘 갔다 와, 출근 잘하고 와, 이제 나는 자야겠다, 이제 나는 놀아야겠다, 이런 아내들 별로 없잖아요. 여보 딱 출근 잘해 한 다음에 집안 뭐 일거리가 하나 둘 아니죠. 뭐 냉장고 정리해야 되지, 빨래해야 되지, 청소해야 되지, 설거지해야 되지, 이불 개야 되지, 먼지 투성인 거 다 정리하면 또 오전이 되고 오후가 되고, 여러분들 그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쫙 보내고 그 제자들이 너희들은 알아서 하고 나는 또 내가 알아서 하겠다가 아니라 그 제자를 보고 계세요. 십리나 떨어져 있는 제자들인데 그 제자들을 산 위에서, 그래도 갈릴리 바다가 보이니까 힘겹게 노젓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산성도 여러분, 보고 계세요. 우리 자녀들이 이제 잘 자라고 결혼을 하고 출가를 하면 떠나 보내긴 하잖아요. 근데 마음 같아서 다 떠나 보내고 싶은데 여러분 떠나 보낼 수 있나요? 안 되잖아요. 계속 보고 계시는 우리 어머니들 <laughs> 많잖아요. 계속 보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라는 것은 오늘 예수님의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덩그러니 딱 던져놓고 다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이 땅에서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계속 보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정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근데 어떻게 뭐를 보시냐면 바람이 거스르는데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어요. 이때 당시에는 풍력선이기 때문에 돛단배지 않습니까? 근데 돛단배면 바람이 거스르기 때문에 돛을 내리고 분명히 노를 저었을 거예요. 근데 노를 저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갈릴리 바닷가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갈릴리 바닷가가 파도가 굉장히, 이게 진짜 무슨 바다처럼 파도가 치잖아요. 그러면서 바람이 많이 불면 파도가 더 치고, 실질적으로 갈릴리 바닷가의 한복판에는 그런 광풍들이 굉장히 많을 때 노를 저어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낑낑대면서 우리 인생의 노를 젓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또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내 의지로 노를 저어가지만 나도 모르는 불가항력적인 상황 속에서 열심히 무언가를 해나가고 노를 젓고 있는데 앞으로 나아가지는 못하는 상황. 그런데 거기에 파도는 점점 점점 더 거칠어지고 굉장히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너무 기진맥진하고, 그 기진맥진함이 언제까지 가냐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유대 시간으로 밤 사경이면 새벽 3시부터 새벽 6시 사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 종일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설교 말씀을 계속 들었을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사경회를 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그 풀밭에 앉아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다 먹을 것을 나눠주고 강주리 다 걷고 강주리에 남은 거 12바구니에 남은 거 다 개수도 세어보고 그 사람들 숫자도 다 세어보고 한 명 한 명 다 위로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 앞에 막 떠밀린 듯이 와가지고 노를 젓기 시작하면서 밤새도록 저어가지고 새벽 3시가 됐다라는 거예요. 힘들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 집에서 쉬었다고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하루 진짜 열심히 일하다가 손이 부릅트도록 일하신 분도 있고 목이 마르도록 말을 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그런 시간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은 더 힘든 시간이에요. 바람이 거스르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 방해 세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 유대민족 가운데 바다라는 개념은 굉장히 그 바다는 방해 세력이고 두려움의 세력이고 뭔가 어떤 어둠의 세력을 상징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계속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힘겹게 노를 젓는데 새벽이 맞도록 그 인생의 노를 젓고 있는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때로는 예수님께서 우리 상황 가운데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을 허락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고 계실 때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항상 하나님의 정말 그 카이로스의 타이밍 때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항상 행복할 때도 기도하지만 어려움의 순간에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항상 보고 계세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표현 중에 이사야서 18장 4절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사야 18장 4절에 보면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조용히 살펴본다라는 거죠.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내리쬐는 햇살처럼 나한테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싶을 마음이 드는데 계속 햇살이 나한테 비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한번 그 맑은 오후나 한낮에 교회에 와서 이 창문이 열려져 있지 않습니까? 창문이 딱 열어진 틈에 와서 여기 조용히 들어와서 기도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들어와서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 그러면 햇살이 쫙 들어오는데 굉장히 따뜻함이 느껴져요. 근데 햇살이 쫙 비추는데 마치 온몸이 소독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햇살이 쫙 비추면서 저 앞에 살랑거리는 풀잎들을 쫙 보고 있으면 진짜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성령님으로 터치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경험을 그 런던에 야생의 그 공원이 있거든요. 야생 공원, 리치몬드 파크라고 그 야생의 공원이 있는데 굉장히 커요. 야생의 공원이 막 정말 길이가 거의 뭐 10km에 육박한 엄청 큰 공원이거든요. 근데 거기 안에 호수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인적이 드문 그런 호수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호수에 지금의 저의 아내와 첫눈이 내리면 거기서 만나자 <laughs> 라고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둘이 거기를 산책해서 갔는데 그 호수 공원이, 호수가 너무 예쁜 거예요. 호수 둘레는 아주 작은 호수인데 이렇게 살짝 둘르면 한 10분 만에 이렇게 걸을 수 있는 호수인데 그 호수에 벤치가 예쁜 벤치들이 다 이렇게 있는데 가을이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막 그 단풍이니 뭐니가 너무 예쁘고 그 외에는 다 야생의 황야 같은 막 사슴이나 이런 것들이 뛰어노는 그런 데니까요. 그냥 눈에 보이는 그런 곳이니까요. 그래서 다 벤치에 앉아 있으면 살랑거리는 그 바람 소리가 들리고 거기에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그런 소리가 들으면서 마치 그 외로움이 가득한 그곳에 성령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번 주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 스킨십이라는 그런 사랑의 언어를 우리 순모임에서 같이 나누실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터치해 줄 때가 있거든요. 직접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손잡아 주시고 끌어주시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터치해 주시는 것은 주로 우리의 마음을 터치해 주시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그리고 이 말씀으로 우리 생각을 터치해 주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러면서 지금 이사야서 18장 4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라는 표현은 뭐냐면, 지금 이 이스라엘의 가을의 그 무더위, 그 늦은 무더위 속에 운무라는 것은 이슬이거든요. 안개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촉촉함으로 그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촉촉한 운무인데 금방 왔다가 쑥 사라져버리는 그런 안개 같은 그런 거예요. 근데 언제 이게 있었나 싶은 느낌으로 내 눈에 보였는데 없어져요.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고 우리를 보고 계심이 마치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햇살이 내리쬐을 때, 그리고 이 지금 단풍 요 주변에 너무 예쁘잖아요. 그 단풍의 짙은 색깔을 볼 때, 그리고 우리가 꽃을 볼 때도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지켜봐 주고 계시는구나 라를 생각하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 때마다 힘을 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계속 보시다가 밤 사경쯤 되어서 새벽 3시쯤 되어서 바다 위로 걸어서 지금 제자들에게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제자들은 정말 지금 기억이 없어요. 방금 전에 먹을 거가 충만해서 와, 예수님, 예수님 하는데 그들의 믿음의 상태는 지금 나를 좋게 해주시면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거고, 내가 조금 힘들면 또 믿음이 막 바닥을 치면서 막 내 인생 어떻게 되나, 내 상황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어떻게 되나 하면서 거기에 두려워하는 인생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이 두려움의 상황에 그냥 내몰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외로움의 상황, 두려움의 상황, 힘듦의 상황에 이렇게 내몰 때가 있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그 인생 가운데 늘 허락을 해주세요. 우리를 연단하고 우리를 더 좋게 하고 우리에게 더 깊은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려고 두려움의 상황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두려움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항상 있어요. 근데 이 두려움이 언제 있냐면 내가 믿음이 부족할 때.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을 믿음의 부재라고 합니다. 믿음이 충만하면 사실 두려움이라는 것 자체가 생기지 않겠죠. 그런데 여기 서 있는 저도 믿음이 연약해질 때는 두려움이 생긴단 말이죠. 우리 다 그렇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예수님도 다 아신단 말이죠. 그런데 그 두려움의 상황에, 믿음이 연약해지는 그 상황에 그냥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몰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상황 가운데도 이 마가복음 본문을 마태복음 본문으로 보면 그 유령처럼 다가오는 예수님을 딱 발견하고서는 베드로가 예수님 하면서 저도 걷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배 위로 나가서 예수님 향하여서 걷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예수님을 보다가 저 거대한 파도, 엄청난 파도가 막 지금 요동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광풍이 부는 상황이잖아요. 그거를 딱 보자마자 무서워서 물속에 푹 빠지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 예수님이 그 즉시 예수님이 건져내 주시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이라는 것은 마치 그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믿음이 생겨요. 그런데 예수님에게서 시선이 조금이라도 내 삶에 내가 뭔가 기대고 내가 뭔가 바라보고 내가 뭔가 무서워했던 그것의 그 환경에 그 상황에 그 사람에게 내가 초점이 맞춰져 있고 내 시선이 바뀌어버리면 갑자기 믿음이 축 처져버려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시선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는 결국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의 문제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됐어요. 그냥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됐어요. 와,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신기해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갑자기 소리가 들리고 거대한 파도를 딱 보니까 믿음이 꼬꾸라져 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명확하게 다시 한번 알려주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고 우리가 두려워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예수님의 이 목소리를 꼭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가오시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50절에 보니까 50절 후반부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님을 늘 바라보시는 분들은 사실 두려움이 많이 없을 겁니다. 이 자리에도 강하고 담대하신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생각을 점점 점점 놓쳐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만약에 두렵고 외롭고 짜증나고 힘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 예수님!
부르시면 돼요. 예수님, 예수님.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마태복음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즉시 이 베드로의 손을 잡고 끌어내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물에 흠뻑 젖었으면서도 기적처럼 그 예수님이 끌어올려 주시는 그 손을 딱 붙잡고 안심하게 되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안심하십시오. 어떤 상황에도 그냥 안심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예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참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군더더기를 딱 제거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딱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라는 것은 에고 에이미, 히브리어로는 아쉐르 에의의 아쉐르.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다. 나의 존재를 알겠니? 나를 붙잡으면 너는 살고, 나를 붙잡으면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예수님 손 꼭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안심하라 라고 하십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그냥 여기까지 올라온 뭔가 체증이 있다면 체증을 확 눌러버리시면서 예수님의 이 쩌렁쩌렁한 이 목소리, 안심하라, 내니 나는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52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습니다. 그 하루 몇 시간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은 금방 둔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이 이상한 데에 사로잡혀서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항상 예수님 부르면서 이겨내시고 예수님 부르면서 담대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